똑똑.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놀래? 늦어서 미안. 많이 기다렸어? 음, 다행이다. 어? 근데 저건 뭐야? 쪽지네. 아이고, 그새 심심해서 쪽지 적고 있었어? 귀엽게도 접었네. 어, 왜? 왜 보지 마. 뭔데 그래? 응? <laughs> 아이, 줘봐. <laughs> 줘봐. 뭐길래 그래? 자기가 쓴 게 아니네? 받은 거야? 카페에 자주 오시는 것 같은데 보일 때마다 반가웠어요. 쭉 지켜보다가 이렇게 용기 내봅니다. 아, 짜증나. 아니, 지켜보았습니다? 완전 음침하다, 그치? 지켜보긴 뭘 지켜봐. 어이없어. 아니, 쭉 지켜보았으면 여기 우리 커플링도 봤을 거고 내가 자기 데리러 온 것도 봤을 텐데 애인 있는 건 왜 모르는데? 완전 바보네. 눈치도 없고. 음침하기만 해. 별로다, 이 사람. 그치? 별로지? 아, 빨리 별로라고 말해. 아, 속상해. 왜 이렇게 예쁜 건데. 안 되겠다. 응? 뭐 하냐고? 있어, 그런 게. 자기가 너무 예뻐서 안 되겠어. 우리 같이 찍은 사진 대문짝만하게 프린트해서 옷 백 장 발주해야겠어. 반팔, 긴팔, 후드티 종류별로 싹 다 만들어 놓을 테니까 앞으로 그 티만 입고 다녀. 왜 웃어? 나 완전 진심인데? <laughs> 아, 짜증나. 그 사람 아직 여기 있어? 진짜? 안 되겠다. 나가자. 나가자, 우리. 아니다. 그 사람 누구야? 그 사람 앞에서 막 손잡고 뽀뽀하고 막 끌어안고 자랑하자, 우리.
죄송한데요. 이 사람이 제 애인이라서요. 막 그런 티 내자고. 응? 어디야, 어디야? 누구야? 아, 짜증나. 나만 좋아하고 싶어. 이 세상에 자기 좋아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으면 좋겠다. 나만 사랑하고 나만 사랑받고 싶어. 음. 아, 갑자기 기분 완전 다운됐어. 진짜 별로다. 빨리 사랑한다고 해줘. 음, 빨리. 확인받고 싶단 말이야. 자기가 내 거라고. 우리 연애하고 있다고. 나만 자기 사랑하고, 나만 사랑받고 있다고 자기한테. 빨리. 저런 이상한 쪽지 때문에 지금 나 완전 속상해. <laughs> 나도 사랑해.